자, 여러분, 다음 주 화요일 킬링 보이스 주인공이랍니다. 11월 29일 화요일 오후 7시 딩고 뮤직 채널에서 카라의 setlist를 맞춰보세요. 카라 나오네요. 와, 카라 진짜 내 때 진짜 인기 많았는데 카라 진짜 오랜만이네. 자, 여러분, 또다시 주간 최대 하락률을 경신한 서울 수도권 아파트값. 서울 아파트값 25주째 추락하고 역대 최대 낙폭 갱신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요, 아예 안 팔아요. 진짜 아예 안 내놔요. 솔직히 나도 내려간다고 생각하지 않아. 지금 너무 비싸. 씨발 진짜 무슨 아파트 보고 옛날 그냥 지나가는 거 있잖아. 와, 저 아파트가 5억이라고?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어. 도대체 저기로 5억 주고 누가 들어가지? 라고 하는데 전부 다 5억 6억이야. 아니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저 다 쓰러져 가는데 4억 8천이래. 쌍베님은 내가 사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데 지금 대부분의 집은 투자용이라서 그래요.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저 같은 사람이 훨씬 많지 않을까요? 우리나라에서 아파트를 투자용이라 생각하고 하는 사람이 과연 상위 몇 퍼센트나 될까? 대부분이 투자용이에요? 그래? 진짜 돈도 많네. 난 내 집 마련하는 것도 너무나 힘든데. 자, 여러분, 애플에서 프로스포츠 구단 운영 확장됐답니다. 팀쿡 맨유 인수에 관심. 자, 세계 최대 빅테크 기업인 애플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구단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인수에 관심을 보인다고 정했다. 자, 예상 인수 금액은 9조 3,710억 달러라네요. 9조?
자, 여러분, 마이너스 50% 넘게 하락한 동탄 대장 아파트? <gasps> 3개월 만에 반토막 난 거야? 아, 1년 3개월이네. 1년 3개월. 야, 이때 판 사람들은 지금 진짜 뭐 완전 뭐 좋아 죽겠네. 에이, 여러분, 동탄 정도면 살만한 데가 아니고 살기 편하죠. 엄청나게. 신도시 살기 되게 편해요. 신도시에 모든 게 다 있어가지고. 오, 씨, 뭐야? 제발. 그리고 나는 신도시 보니까 되게 살기 편하겠던데. 자, 여러분, 이삭버거가 사업 종료를 했습니다. 이삭버거도 있어? 이삭버거는 처음 들어봤네요. 예. 이삭버거 진심 처음, 원래 이삭 토스트 아니야? 자, 여러분, 지금 화물연대가 파업했습니다. 화물연대가 파업을 해가지고 시멘트 출하 불가. 뭐 하여튼 지금 뭐 재건축하는 것도 지금 중단이 됐고요. 뭐 하여튼 뭐 아파트 짓는 게 조금 늦어지겠네. 이러면 나머지는 전부 다 이게 월드컵 소식이라서. 자, 여러분, 한화 소식입니다. 한화생명 압도적 체급으로 다 펴고 다닐 예정. 아, 진짜 체급 얘기하고 있었던 거였네.
자, 여러분, 워크래프트 3 대근황입니다. 또재호, 또승. 장재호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20년 넘게 최고기량으로 계속 유지가 할 수가 있지? 나는 장재호 선수 그게 대단한 것 같아. 근데 팔에 기부스 해가지고 한 손으로 이겼어. 같은 선수인데. 내 생각에 그 선수 은퇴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아니 이게 어떻게 이거 해가지고 깁스 해가지고 이거 한 손으로 이기지. 워크파이가 좁지 않냐고? 전혀 안 좁습니다. 중국에서는 워크래프트 정말 인기 많은 게임이고요. 진짜 상금도 어마어마해요. 8살 어린 여친을 만날 때 주의사항이라네. 8살 어린. 지원이가 8살 어린 지연이를 만날 때 지켜야 하는 것. 오빠가 뭐뭐 하지 않기. 데려다주면 쉬었다 가기. 뭐 할 때 어이구 소리 금지. 시간 남았는데 퇴실 금지. 장어 한 달에 한 번 먹기. 율무 고사리 콩나물 안 먹기. 눈치 업글하기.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면 너라고 가끔 대답하기. 각오의 오늘이라고 하고 먼저 뭐야 이거 뭐 퍼질러 자지 않기. 그래? 뭐 이 비틱인가? 이런 여자 만나기 어렵나요? 결혼 빨리 하고 싶은 남자인데 아래 같은 사람 만나는 게 어려울까요? 내가 존경할 수 있는 사람, 배려하고 양보할 수 있는 사람, 감정적이지 않고 솔직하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 네. 내가 귀여워해주고 나를 귀여워해줄 수 있는 사람, 술, 담배, SNS 안 하는 사람. 혼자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여자는 없습니다. 있어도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 오지 않는다. 뭐 부잣집 자녀한테 가겠죠. 나는 있잖아, 그 부잣집끼리 결혼할 때 딸 뭐예요 하면, 아, 우리 딸은요 음악해요. 우리 딸은 발레예요. 우리 딸은 뭐 첼로예요. 이런 거 있잖아. 그게 진짜 음악을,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내가 순수해가지고 음악을 잘해가지고 그냥 그런 거에 해서 보는 건 줄 알았는데 돈을 잘 벌어서. 근데 그게 아니고 첼로나 그런 발레나 이런 거 할 정도면 일단 집안이 뒷받침돼야 되고 그런 거에서 그렇지. 우리 집은 뒷배경이 돼요. 그 다음에 굉장히 이제 뭐 기품 있고 우아한 약간 그런 걸 보는 거더라고. 그 뭐 그런 거 자체를 좀 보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깜짝 놀란 게 예전에 첼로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첼로 이거 있잖아. 앙코르 할 때 쓰는 첼로 그게 2,300만 원이래. 근데 그것도 적게 쓴 거래. 지금 자기 집 돈이 조금 쪼달려가지고 막 외국까지 가가지고 진짜 막 첼로 막 전문적으로 배울 정도면 기본 연에 1억씩 들어간다 하더라고. 고속버스 예매 시 선호하는 자리는? 요 자리에 그 또 PTSD 오네. 여기 담임 선생님 있고, 여기 이제 여기 자기 있고, 여기에 이제 그 인솔쌤 한 명 있고, 딱 잘 나가는 애들, 25, 26, 27, 28 딱 여기 앉고. 저는 항상 앉았던 자리 있습니다. 저는 항상 10번, 11번 앉았던 것 같아요. 10번, 11번. 항상 요 자리. 10번, 11, 13, 14. 야, 조용한 자리. 인간이 가장 많이 잡아먹는 탑10. 돼지나 닭이지 않을까. 낙타를 먹어? 1년에 약 170만 마리가 잡아먹힌다. 물소. 1년에 2,400만 마리가 잡아먹힌다. 소, 암소 약 2억 9,300만 마리가 잡힌다. 염소? 5억 1,800만 마리가 잡힌다. 소고기보다 염소가 더 많이 잡히네. 이건 좀 의외다. 양 5억 1,800만 마리. 칠면조 6억 3,300만 마리. 토끼 11억 마리. 근데 좀 우리나라에서는 좀 보기 힘든 게 많네요. 우리나라에서도 염소고기도 좀 그래 자주 보기 힘들고, 토끼고기는 더 보기 힘들고, 낙타고기는 나 아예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 돼지 13억 마리, 오리 26억 마리, 닭 520억 마리. 근데 이게 뭐 치킨 어쩔 수가 없다.
그래서 난 정말 만약에 교감할 일이 있으면 닭이랑은 하고 싶지 않아. 난 교감을 하고 나면 그 고기는 안 먹거든. 진짜 잘 안 먹어. 그래서 돼지와 이제 닭은 교감했다가 괜히. 근데 진짜 여러분 맞아요. 닭을 어렸을 때부터 키웠던 집은 닭을 잘 안 먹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닭을 그런 막 키우지 않고 정말 애지중지하면서 키운 집 있잖아. 부산 운전 5년차에 본 존나 웃긴 도로. 아, 여기 대박입니다 진짜. 여기 진심 대박임. 충격과 공포 그 자체다. 자, 여기서 보면 언뜻 보면 정상적인 왕복 6차선 도로죠. 예, 6차선 도로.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6차선이 아니고요. 6차선 안에 들어가는 도로가 한 개 있는 거예요. 개 헷갈립니다. 진짜 진심 여기 가면. 그래서 여기서 사고 많이 나. 사고도 많이 나고 어리버리 까잖아. 어리버리 까면 뒤에서 왜 빵빵거리고 지랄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여기 내가 왜 많이 가냐면 여기 컴퓨터 상가가 있거든. 그래갖고 여기 내가 굉장히 자주 갔었어. 그 저번에 시가로 막 사오고 막 선 고장 나면 무조건 여기 가서 사거든. 여기가 컴퓨터 상가예요. 그래서 나도 가다가 이제 좀 헷갈린 적이 많아서. 근데 부산에 이런 도로가 많아. 특히 동래 쪽 가는 길에 그냥 차선대로 가면 도로가 사라져 있어. 그래갖고 무조건 우회전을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거든. 들어가는데 아무도 양보를 안 해줘. 그냥 그 차선에 갇히는 거야. 자, 이제 약간 그 소식이 있네요. 축구 소식이 있네요. 대한민국 가나전 비상. 금기어 킹슨 강물 입결. 싱글벙글 카타르 골키퍼의 정체. 누구지? 아, 이 사람이야? 아, 카타르, 친동생이래, 친동생.
가나 선수의 역호우 도발에 개빡친 호날두. 세레머니 뺏겼두. 가나 경기 종료. 와, 근데 나 이거 진짜 이거 안 넘어졌어 무조건 골인데. 와, 저기서 씨발 넘어지냐. 이게 이제 서프라이즈도 이제 막 나왔었죠. 예. 어? 월드컵 하이라이트 제목 근황. 울었두, 뿔났두, 호날두, 벤치도, 코치도, 놀랐두. 아, 근데 존나 웃기더라. 호날두 나올 때마다 진짜 드립이 씨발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아 이런 약간 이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재밌으면 안 되는데 상암에서 했던 짓을 생각하면 재밌으면 안 되는데 아 뭔가 계속 이래. 자, 이제 드디어 우리나라랑 이제 경기네요. 자, 어제 진짜 이악 물고 수비 가당하는 나상호. 와, 씨발. 예, 진짜 투혼 장난 아니, 진짜 투혼 장난 아님. 주관적인 전반전 MOM 황인범 선수 진짜 잘하더라. 진짜 진심. 너무 잘함. 블리치 갤러리 오늘 한국전 전반전 소감 여유 부릴 시간 따윈 없어. <laughs> 처음부터 전력으로 간다. 이거 뭐 호러. <laughs> 자, 월드컵 데뷔하는 이강인. 근데 저 이강인 선수 굉장히 괜찮던데요. 뭐 완전 괜찮던데. 템포도 완전 확 올라가고. 이강인을 쓰네 안 쓰네 어쩌고 알아서 한다고 좀.
우루과이전 가장 무서웠던 장면. 아, 누네스 골대? 근데 얘한테만 가면 근데 진짜 완전 긴장되더라. 아마 골대는 발데르데였을걸, 발데르데. 아, 그래, 예. 와, 이거 진짜 진심. 이거 좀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 이거보다 솔직히 헤딩이 더 위험했었어. 이거는 그래도 그 김승규 골키퍼가 반응을 했잖아. 근데 그 완전 구석탱이로 가는 그 고딘 헤딩골이 그건 진짜 골이었어. 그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골이었는데 정말 운 좋게 골대를 맞아서 발목 접질린 듯한 김민재. 아니 이게 이번 월드컵 좀 잔디가 좀 많이 약간 미끄러운 것 같은 살짝 그런 느낌이. 아, 의조엠 이거 넣어줬어야죠. 이거 진짜 완전 1대1에다가 그냥 역대급으로 진짜 이만한 그림 안 나오는데. 아니 근데 용수엠 정도는 아닙니다. 용수엠은 거의 문골 앞에서 그래가지고 김민재 선수도 진짜 알아야 돼. 김민재 선수 패스 봐봐. 아니 완전 미쳤다니까. 손흥민도 빡세게 다루는 킹민재. 나 <laughs> 자, 여러분, 조규성 선수가 지금 인스타가 난리가 났답니다. 갑자기 5만 명이, 아니 3만 명이 추가가 되는. 완전 난리 났다는데. H조 짤 한 장으로 요약. 하, 그래. 이거 지하철 1호선인데? 잠시만요. 자, 모든 팀이 한 경기씩 치른 현재 순위표입니다. 자, 지금 현재 순위표고요. 가나 무조건 이겨야 되네. 무조건. 아, 가나 무조건 이겨야 된다. 제발. 정말 최고의 시나리오. 우리나라가 가나 이기고 포르투갈이 우루과이 잡아먹는 거. 그럼 요 두 팀에서 이제 가나가 이긴다 우루과이. 그럼 끝.
근데 이제 혼돈의 그걸로 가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가나한테 지고 포르투갈이 우루과이한테 지는 거임. 그럼 이제 개싸움 되는 거임. 자, 여러분, 김민재 선수가 그 25일 훈련에서 제외됐습니다. 큰 부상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좀 휴식차 쉬는 것 같아요. 이번 한국 축구 경기 신기록. 금세기 최초로 유효 슈팅 제로 월드컵 경기 탄생. 얘가 걔잖아. 손흥민 선수 담글라고 했던 애. 아닌가? 얘 누네스네. 아, 죄송. 그 카세레스네, 카세레스. 자, 이거는 다른 나라 경기인데요. 그 웨일스 대 이란인데 헤네스 키퍼 퇴장당했습니다. 와, 이거는 씨발 그냥. 야, 이거 턱에 맞았으면 와, 이거 정말 심각할 뻔했는데. 자, 여러분, 살마님이 사우디 모든 선수들에게 롤스로이스 선물했습니다. 자, 일단 아르헨티나를 2대1로 꺾은 사우디아라비아 선수들을 치하하기 위해 선수 모두에게 롤스로이스 차량이 수여될 전망입니다. 그때 롤스로이스 한 13억 정도 하는데 13억, 14억이면 살만의 입장에서 한 1,300원 정도 아니야? 1,300, 13,000원? 13,000원 정도가. 아니, 살만엠 하루 이자만 5천억씩 들어온대. 5, 6천억씩. 그냥 가만히 가만히 있는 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생기는 이자만 5, 6천억이라서. 살만엠 지갑에서 한 50억 빼가도 모르겠다. 우리 한 500원 사라진 거, 50원 정도 사라진 거 아니야? 50원 정도.
슈틸리케 히딩크가 다시 와도 한국 축구는 안 된다. 지랄 뭔 소리야 씨발. 히딩크 와도 안 된다. 2002년 꿈 깨라. 한국은 아직도 2002년 꿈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시절은 지나고 현실을 봐야 합니다. 그래, 넌 나가라 그냥. 한국 우루과이 시청률 폭발 41.7 미쳤다. 41.7이면 옛날 지금 이 시대에 41.7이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 거의 허준급이에요, 허준급. 밝은 소개 이건 뭐지? 누구지? 조현? 조현 그 명륜진 사갈비 나온 그분 아니세요? 아니. 와, 근데 여자 이 패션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청바지에 이거 그냥 반팔티. 어제 치킨집 상황. 근데 진짜 이랬어요. 8시 50분인데 내가 그쪽 그 치킨집 사장님이랑 친해가지고 전화 걸어보니까 지금 34마리 지금 그 뒤에 있어가지고 안 된대. 지금 자기도 죽겠대. 그래서 그제지 그제. 이거 보니 한국은 축구 존나 착하게 하는 것 같은 댓글. 무슨 말이지 이게?
지팔 직권? 이게 무슨 말이야? 승질머리 레전드. 아, <laughs> 아 이건 좀. 아, <laughs> 이게 뭐해? <laughs> 아니, 씨. 아, 이건 좀, 좀 너무하지 않나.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란인가? 금쪽이 레전드. <laughs> 주리틀기. 아, 빡세네, 빡세. 와.